안녕하십니까? YCN 초대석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 계속하여 김원기 원장님 모셨습니다. 현재 방문요양센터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장기요양보험 제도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세부적인 것들을 지금 설명을 쭉 들었는데, 지금 핵심적인 것은 장기요양보험은 혼자서 생활이 거의 불가능하신 분들이 국가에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그 부분을 설명을 들었는데요. 등급 판정을 받아서 요양보호사가 집에 방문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시설에 들어가서 혜택을 요양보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쭉 설명을 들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과연 국가에서 모든 것을 다 해주는지 아니면 내가 돈을 얼마를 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보편적으로 가장 등급 판정에서 가장 많이 받는 등급이 3, 4등급이라고 하였고요. 3, 4등급을 받았을 때 내가 방문을 요양보호사가 내 집에 와서 나를 돌보아 주었을 때 내 부담금은 얼마나 되느냐 그랬을 때 보편적으로는 15만 원에서 20만 원 초반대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을 저번 시간에 쭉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부분 이어서 계속하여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계속하여 이 부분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네.
오늘이 벌써 4회차입니다.
네. <laughs>
<laughs> 예, 좀 마무리 오늘은 좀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랬을 때 비용이 발생한다, 본인 부담이 비용이 발생한다라고 그랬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자, 이 부분 보시면 본인 부담률이 수급 대상자에 따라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을 좀 부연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본인 부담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일반 대상자는 재가급여의 경우에는 15%, 시설급여의 경우에는 20% 본인 부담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의료급여 수급권자, 다른 말로 차상위 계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분들은 재가급여가 반절이죠. 15%의 반절, 7.5%, 시설급여 20%의 반절, 10%를 본인 부담을 하게 되고요. 기초생활수급권자, 이런 분들은 전액 무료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식비, 이미용비, 목욕비 등은 전액 본인 부담임을 말씀드립니다.
꼭 무슨 15%라고 정해놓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어떤 경제 상황에 따라서는 그것도 좀 더 줄여주는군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줄여주는 만큼 또 국가에서 부담이 되는 거겠죠.
맞습니다.
예. 근데 그것을 딱 알기 좋게 <laughs> 절반으로 줄여놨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방문을 받아서 방문 요양을 받았을 때 3, 4등급을 받으신 분은 15만 원에서 20만 원, 이제 계산하기 좋게 20만 원이라고 치면 20만 원을 본인 부담을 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차상위 계층이라고 하는 의료급여 수급권자, 예, 그분들은 절반이니까, 예, 그런 경우는 이제 7만 5천에서 10만 원 정도가 부담이 좀 많이 그래도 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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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만 원에서 7만 5천 원에서 10만 원. 네, 네,
예. 그런데 시설급여는 이제 시설에 들어갔을 때는 그래도 조금 더 나오겠죠, 당연히 돈이. 아무래도 거기서 시설급여는 거기 들어가면 의식주가 다 거기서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더 부담이 되긴 하겠네요.
예, 네,
그랬는데 그렇더라도 또 기초생활수급권자는 그것도 더 할인에 대해서 전액 무료까지도 받을 수 있다.
네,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본인 개인 어떤 상황에 따른 거니까 뭐 그거는 심사를 받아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렇더라도 식비, 임용비, 목욕비 등은 전액 본인 부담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본인 부담은 이제 이렇게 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정 상황에 따라서는, 형편에 따라서는 이게 조금 큰 부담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그렇게 부담이 없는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은 국가에서 많은 어떤 시스템으로 나눠놨으니까 요거는 문의를 한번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본인 부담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이 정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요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예, 장기요양 서비스를 받기 위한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예, 요것은 이제 전에 1회차에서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지금 또 4회차다 보니까 중복되지만 한 번 더 설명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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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정의 양식을 통해서 노인 장기 요양 인정 신청을 하고 건보공단에서 방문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의사 소견서를 건보공단에 제출을 하고, 건보공단에서는 방문조사 결과표와 의사 소견서를 두 가지 서류를 등급판정위원회에 제출합니다. 등급판정위원회에서는 대통령령에 의하여 등급 판정 기준에 따라 등급 판정을 최종 확정하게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등급 판정을 받은 대상자에게 장기요양 인정서와 표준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발급하게 됩니다.
서비스 신청 접수 및 방문 상담을 기관에 가서 하게 되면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하고 서비스 이용 계약 체결을 하고 서비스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모니터링을 실시해서 서비스를 종료할 것인가 혹은 계속할 것인가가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예, 이 페이지에 <clears throat> 장기 요양 서비스에 대한 그 절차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먼저 신청하고 방문을 받아서 등급 판정을 받기 위한 조사를 받고, 그리고 의사소견서를 함께 제출을 하고, 그러면 나중에 등급 판정이 나오고, 등급 판정에 따라서 1, 2, 3, 4등급 이렇게 받을 수 있고, 또 치매에 따라서는 5등급이나 또 다른 등급이 또 있다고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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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이제 여기 중요한 것은 장기요양 인정서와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 여기에 자세한 내용이 담아 있습니다.
장기 요양 인증서. 말이 좀 어려운데요.
네.
이 부분은 또 뒤에 설명이 또 있죠?
네.
예, 그러면 뒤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장기 요양 서비스를 신청하기 위해 필요 서류가 어떤 것이 있는가? 필요 서류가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장기요양 인정서와 표준 장기요양 인정 계획서를 건보공단에서 등급 판정 결과를 받을 때 이 두 가지 서류를 받습니다. 그러면 대상자나 대상자 가족이 이 두 가지 서류를 가지고 요양기관, 말하자면 제가 운영하는 방문센터에 가든지 요양원에 가든지 가서 이 서류를 제출하면 그걸 보고 거기서 계획을 세워서 상담을 하게 됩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장기 요양 인증서와 표준 장기 요양 인정 계획서.
네.
아, 이 발음도 되게 어렵네요.
네.
표준 장기 요양 인정 계획서.
표장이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무슨 뭐 쓰는 것이 아니고 방문 받아서 심사 다 끝난 다음에 정부에서 발급해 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걸 발급을 받아가지고 내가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으니 요양원이나 방문요양센터에 가서 이제 나에게 이런 혜택을 주시오 라고 신청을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그 절차가 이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그러면 이제 방문요양센터는 자기 임의로, 방문센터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예, 정부에서 발급받은 이 서류에 맞춰서 그 절차대로, 예, 진행이, 예, 방문 서비스를 해주거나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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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제 장기요양 급여 액수라든지 횟수라든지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안이 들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이분은 또 어떤 돌봄이 필요하다, 이런 것까지 세부적으로 다 그 안에 나와 있나요?
네. 이제 그것은 이제 상의를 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 이것을 보고 방문 센터에서 요양센터에서 거기서 어떻게 이분을 돌봐줄지 그 직접 이제 직접적인 실천 계획은 예, 센터에서 최종적으로.
네. 기준으로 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그러면은 나는 이런 걸 좀 더 받고 싶은데 왜 센터에서는 더 이런 날 돌봐주지 않느냐 하고 약간 마찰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 상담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이용 대상자와 센터에서 이 아까 장기 요양 인정서와 표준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를 보고 그 내용에 부합하게 어떤 서비스를 할 것인가를 상담을 해서 맞춤 서비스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자기가 좀 욕심이 나서, 대상자가 욕심이 나서 센터에서 보기에는 이 정도까지만 해주면 되겠다 싶은데, 아, 나는 더 해줘야 돼요.
네.
막 이렇게 이런 분도 계시려나요?
그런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예.
그건 장기 요양 인정서, 표준 장기 요양 인정 계획서 이 안에 들어있는 범위 안에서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겠죠.
네.
그렇죠. 어떻게 모든 걸 다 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laughs> 예.
<laughs> 그래도 1등급 같은 거 받아가지고 완전히 그냥 누워서 생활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참 어렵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요양 보호해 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고생하시고 수고하시겠네요.
네.
눈에 <laughs> 참 말만 들어도 그런 분들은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아무래도 그 소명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겠죠.
투철한 봉사와 서비스 정신이 몸에 배어 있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소명의식, 아, 그거 직업의식이면서 소명의식, 봉사정신 이런 게 없으면 정말 못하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참 이 자리를 빌어서 그런 일들을 해서 국가의 어떤 그 복지가 돌아가도록 힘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자, 그러면은 이제 필요 서류는, 아, 요런 것이, 요건 자기가 직접 쓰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발급하는 거고 이거를 센터에다가 제출하는 거다.
네. 맞습니다.
이런 뜻이네요.
네.
넘어가 볼까요? 아, 장기 요양 인증서와 표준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라고 그랬는데, 요거는 어쨌든 국가에서 주는 거고 그 안에 세부적인 것들이 다 들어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나는 받기만 해서 센터에 방문할 때 제출하면 되는 거니까 그 차이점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이 부분은 뭐 그 안에 뭐 그 자세한 내용들이 다 있는 건 당연할 거고요.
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러네. 이것도. 자, 아까도 좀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비슷한 질문을 했었는데, 자, 등급이 나왔어요. 1, 2, 3, 4등급, 또 5등급도 있고, 또 6등급까지도 있다고 그랬는데, 자, 1, 2, 3, 4등급을 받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좀 더 몸이 불편한데, 그래서 나는 2등급을 받을 줄 알았는데 4등급을 받았어.
네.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실 몸이 아프면 만사가 다 귀찮고 세상 일이 다 귀찮은데, 뭐 내가 몸이 아픈데 객관적으로 보는 분 입장에서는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당신은 4등급이에요. 2등급 안 돼요. <laughs> 이러면은 화도 날 수 있고 짜증도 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네.
자, 그러면 나는 이의 신청을 하고 싶어. 그런 경우가 있죠. 자, 이의 신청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등급 판정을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에 이의 신청서를 작성하여 지사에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 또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으로 가능합니다. 공단은 이의 신청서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에 결정해야 되고 부득이한 경우 30일 연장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등급 판정이 나는 만족스럽지 않다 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90일 이내에 해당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90일 넘어버리면 더 이상 이의 신청 안 받아주는 거죠. 그러면 90일 이내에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도 인터넷으로도 다 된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요. 홈페이지에 예, 반드시 등급 이의 신청을 해야겠습니다.
네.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불만 있는 분도 분명히 있긴 있겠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불만이 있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번 시간에 얘기하시기로 전문가 15인이 구성이 돼서 등급 판정을 한다고 그랬죠?
네네.
각계각층의 전문가가 해서 의사소견서까지 받아가지고도 하는데 당연히 등급 판정은 그렇게까지 뭐 객관적으로 나온다고 봐야지, 예, 뭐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나 개인적으로는 좀 불만이 있더라도 예, 그래도 불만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네. 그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이거는 뭐 국가하고 개인의 문제니까 이것이 끝난 다음에 센터에 방문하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건. 네. 예. 예.
하여튼 이의 신청은 가능하다는 거, 예, 이렇게 해서 신청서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결정서는 일반적으로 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의 신청이 가능하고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말씀하셨지만 2년이 그 내가 혜택을 받고 2년 정도가 만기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2년 이상 기간을 정해서 확정이 되죠.
일반적으로. 예. 예, 예. 예. 그래서 2년에서 내가 혜택이 기간이 다 끝났어.
네.
그런 경우는 이제 내 몸이 건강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음, 등급 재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예.
등급 재신청 기간은 장기요양 인정 유효 기간이 끝나기 90일 전부터 30일 전까지 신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지 말고 2년 정도 혜택이 기간이 끝날 때쯤 되면 90일이니까 3달이고요.
네. 네.
3달 전부터는 반드시 갱신은 신청을 하고, 그러면 갱신 신청했다고 해가지고 그냥 무조건 연장이 되는 건 아닌 거죠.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죠.
예. 예, 예.
<laughs> 그런 경우는 드물겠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치매 환자라든가 이렇게 그 노인성 질병으로 해서 고통받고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등급이 상향이 되었으면 되었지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낮다고 봐야죠.
그러면은 드물겠지만, 그렇겠죠. 예, 그렇죠. 예.
그러나 그런 경우도 만에 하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등급이, 내가 4등급을 받았는데 2년이 지나 보니까 몸 상태가 너무 더 안 좋아졌어.
네.
그런 경우는 다시 신청을 해가지고 등급을 올릴 수 있나요?
3등급이나 2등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죠.
아, 그렇겠네요.
대부분 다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겠죠. 현대의학으로는 아직 뭐 치매나 뭐 뇌졸중, 중풍이 완치가 되기는 어려운 병이니까, 예, 아무래도 상태가 더 안 좋아지면 등급을 더 상향을 해가지고, 그거는 꼭 그 2년이 지나서가 아니라 그 내가 혜택을 받는 중간에도 신청을 다시 할 수 있나요?
네. 네네. 네. 네.
상태가 더 안 좋아지면? 재심을 할 수 있나요?
맞습니다. 중간에도 가능합니다.
아, 중간에도요?
예.
그렇죠. 내가 지금 받아서 4등급 받았는데 뭐 몇 개월 또는 1년 지나다 보니까 너무 안 좋아졌어.
네. 네.
다시 신청을 해서 등급을 더 높여서 더 혜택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할 수도 있다.
네. 네. 왜냐하면 장기요양보험제도라고 하는 것은 서비스를 받는 대상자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그건 가능한 일입니다.
예. 예.
네.
그렇겠네요. 예. 그러면은 요 부분 갱신하는 기간이 또 정해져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질문이 좀 긴, 이것이 지금 마지막 질문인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표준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는 비용에 대하여 나왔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설명해 주시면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표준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 비용에 대해 나와 있나요? 어떤 것이 나와 있죠?
네. 그 등급별로
예, 예.
대상자 개개인에 대해서 이용할 수 있는 금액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시간과 금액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서비스를 얼마, 어떤 항목을 받을 수 있는지를 상담을 통해서 대상자나 대상자 가족과 센터에서 함께 의논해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안에 한도액과 본인 부담률 이런 것까지도 다 명시가 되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어떤 그 본인이 그래도 이제 어떤 전문가의 어떤 판단을 받고 등급 판단을 받았으니 이 정도는 해드리겠습니다라는 것이 자세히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현장에서 어떤 그 문제 발생, 뭐 트러블이나 다툼의 소지가 좀 줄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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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것이 돼 있으니까.
그렇죠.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장기 요양 그 보험 제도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사회에 걸쳐서 예, 노인 장기 요양 보험에 대해서 예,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유, 정말 자세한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부분 국가에서 몸이 불편하신 노인분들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해주기 위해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예, 반드시 알아보시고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에서 지금 예, 노인 방문 요양센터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네.
좋은 제도지만 조금은 아직은 좀 미비하거나 좀 부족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방송에 나오셨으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이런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있으면은 말씀을 해주시면 또 방송을 보다가 이 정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그런 말씀 있으시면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방문 요양의 경우는 모니터링을 통해서 신청 대상자들의 여러 가지 애로점을 청취하고 이렇게 대책을 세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서비스를 받는 대상자의 경우에는 더 많은 서비스를 받고 싶고 더 많은 케어를 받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계획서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시간이라든가 금액의 제한이 있어서 많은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나라가 복지국가로 가려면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해서 서비스를 받는 대상자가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원하는 서비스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제도가 시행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수고와 노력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죠. 복지라는 것은 결국 재정이 마련이 돼야 되는 건데
네,
국가의 입장에서도 뭐 모든 걸 다 무료로 하고 필요한 분들에게 모든 서비스를 다 제공해 주면 좋겠지만 재원이 문제죠. 따져보면. 예, 그렇더라도 국가가 좀 더 계속 발전해 나가고 또 복지에 또 더 신경을 쓰게 되고 또 고령화 사회로 가는 입장에서 예, 그 부분을 신경을 당연히 더 써야죠. 국가 입장에서도. 그래서 더 많은 혜택과 국가가 발전해 감에 따라서 예, 이 부분에 더 많은 혜택과 예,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다양한 서비스를 받는 그런 국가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전에 마지막 하나 더 말씀을 좀 나누고 싶은 것은 젊은 세대들에게 예, 많은 교육을 가르치시다가 예, 지금 또 이제 예, 어르신들에게 예, 또 이런 방문 요양 서비스를 예, 지원하고 계시는데 해보니까 이 일은 어떻게 보람을 좀 느끼십니까?
이건 국가를 대행하여 노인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삶을 이렇게 편안하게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돕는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들은 사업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봉사 서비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 최선을 다해서 어르신들을 안전하고 안락하게 모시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마무리 말씀 고맙고요. 원장님도 테니스를 뭐 하루에 3시간씩 예, <laughs> 운동을 하셔가지고 예, 건강 유지하시고 사회에 예, 좋은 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장시간에 걸쳐서 예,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와주셔서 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김원기 원장님 감사드립니다. 원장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